선생님 두 번째, 네, 첫 번째 좋습니다. 가장 앞에 앉아 계셨어요. 북 들고 계시고요. 옷도 입고 계시네요. 국민의힘 해산 윤석열 사형. 동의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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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자, 어디서 누구십니까?
잠시만요. 저는 매화향 그윽한 섬진강 서쪽 나루터 광양 시민 김상기라고 합니다.
고향 소개를 굉장히 멋지게 해주셨네요. 자, 어떤 말씀 하고 싶으셔서 손 드셨는지 간단하게, 아닙니다. 간단하지 않고 복잡해도 좋습니다. 마음 나눠주십시오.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매화향 매화꽃 피기 전에 탄핵하라고 파면했으면 좋겠는데 광양에 매화꽃이 다 떨어져 버렸습니다. 시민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윤석열 파면시키고 광양에 매실 따라 봉사 오십시오. 자, 같이 외치겠습니다.
뭘 준비해 오셨군요.
윤석열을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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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면! 국민의힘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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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산! 모두 저 한번 할까요? 윤석열을 파면하라! 국민의힘 해산하라! 해산! 마지막으로 김지선 사회자가 노래 불러야 윤석열이 파면된다. 김지선은 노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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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이상 끝!
박수 주십시오! 이렇게 된 이상 김지선 사회자에게 가보겠습니다! 네, 김지선 사회자 앞으로 오십시오. 별 수 없습니다. 국민의 명령입니다. 시민의 명령입니다. 노래하면은 파면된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노래해야죠, 그럼.
와! 네?
오늘 말고.
오늘 말고 지금 당장 하겠다고 합니다! 빠져나갈 구멍이란 없습니다. 뭐든지 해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모시는 신이 있으면 기도하고 신이 없어도 기도합시다! 노래를 불러서 윤석열 파면된다면 해야 하는 겁니다. 정말 맞지 않습니까?
노련한 사회자는 이렇게 생각할 시간을 마련해 주는 겁니다. 자, 공명을 청한 것 같습니다. 자, 뜨거운 박수로 노래 들어보겠습니다!
아, 제가 진짜 노래를 너무 잘 못해가지고. 네, 시끄럽죠? 네, 괜한 얘기했습니다. 아, 갑자기 그냥 떠오르는 노래 부를게요. 촛불이여 타올라라, 촛불의 광장이 해방구가 되는 날, 민족의 운명 더덩시 어깨 춤추리라. 자, 윤석열 파면 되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주십시오! 김지성 사회자가 3년 만에 노래를 불렀습니다. 어떻게 파면 될 것 같습니까? 믿습니까? 믿습니까? 좋습니다. 자, 다음 손 드신 분, 자, 쪽으로 와주십시오. 야, 잔뜩 준비를 하고 오셨습니다. 자, 먼저 카메라로 잡아주시고요. 그래요. 낫을, 이거 저승사자가 든 낫, 저승사자 분장이신 거죠?
맞습니다.
아, 좋습니다. 수거 국민의 짐이라고, 네, 저희 스태프분께서 들어주고 계십니다. 자, 낯이 익은데 어디서 온 누구십니까?
예, 경북 봉화에서 지난 여름에 돼지 잡으러 나왔다가 잡아가지고 돼지 위에 집어넣는데 어떤 놈들이 훔쳐갔어요. 이거 찾으러 왔습니다.
생각났습니다. 돼지농장 운영하시는 분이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돼지 잡는 오라 갖고 와가지고 윤석열 잡아놓겠다고 했는데 다시 풀려났다. 지금 그 말씀이시죠? 좋습니다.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예, 윤석열이라는 희대의 괴물이 이 땅에 나온 것은 어쩌면 친일 매국노들을 일거에 없앨 수 있는 기회를 하늘이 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해방 후 친일 매국노들을 청산하지 못했는데 그놈들이 지금까지 이 나라